광주 근교 전망 좋고 풍경 좋은 토지입니다. 전원주택부지, 체류형 쉼터, 텃밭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면 빨리 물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도곡면 대곡리에 소재한 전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면적은 팔백오십칠 제곱 이백오십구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론 건폐율 사십 퍼센트 가능한 지역입니다. 국유지 시멘트 도로에 접해 있어 건축 가능합니다. 토지 안에는 멋진 소나무가 있습니다. 레미콘 차량도 진입 가능합니다. 축대 아래쪽 토지가 매매 물건입니다. 일 킬로미터 안에 도곡농협 로컬푸드, 우체국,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시멘트 도로는 화순군 소유입니다. 내려다 보이는 아래는 자연마을이며 그 뒤쪽은 농공단지입니다. 북쪽으로 터져 있으며 전망이 끝내주네요. 우리 토지 바로 아래에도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토지는 이 단으로 되어 있네요. 우리 토지와 접해 있는 시멘트 도로입니다. 우리 토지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에는 유실수를 심었고 일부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화꽃, 개나리, 벚꽃 등이 피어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사백 미터 들어오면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광주대학교까지는 직선거리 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우리 토지 위쪽은 주택을 짓기 위해 축대를 쌓고 있네요.
용도는 전원주택부지, 체류형 쉼터, 텃밭 등으로 가능합니다. 광주 근교 전망 좋고 풍경 좋은 토지를 찾으신 분께 추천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